오늘은 7월 30일 일요일 밤 8시입니다. 지난 6월까지만 해도 이곳 수변공원에는 계단부터 바닥까지 발 들여 놓을 틈이 없을 만큼 사람들로 붐볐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텅텅 비어 있습니다. 일요일인데도 7월 1일부터 이곳을 금주구역으로 지정하고 단속을 시작하니까 이렇게 사람들이 싹 사라졌습니다. 술 먹는 게 그렇게 영향이 큰가 보죠. 글쎄요. 우리 주민 입장에서야 붐비지도 않고 조용하니까 좋을지 모르지만은 이곳은 어쨌거나 부산의 명소고 사람들이 많이 찾아와야 되는 곳인데 이렇게 구청에서 강제 조처로 상인들은 울상이고 활력을 잃고 있습니다. 환경은 많이 좋아졌지요. 쓰레기도 10분의 1로 줄어들었고 거의 쾌적한 분위기입니다. 정말 금주 단속을 해서 이렇게 사람이 찾지 않는 분위기가 맞는 건지 아니면 다른 방법을 찾아서 사람들이 찾아주는 명실상부한 인기 있는 해변공원으로 놔야 하는 건지 나도 헷갈립니다. 오늘도 은혜 많이 받으시고 일부 지역에서는 열대야도 있을 것 같습니다만은 더위 먹지 마시고 건강하시고 좋은 밤 되세요. 안녕히 주무세요. 감사합니다.